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닌자 머스트 다이 또 한번 돌아와 봤고요. 이 게임 제가 저번에 광고로 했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즐기고 있어서 오늘 요거 다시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요, 이 게임이 과금을 안 하면 살짝 노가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가다를 해볼 겁니다. 예, 할 수 있는 게 노가다밖에 없어요. 하지만 가기 전에 요거 고곡이 캐시거든요. 이걸로 뽑기 잠깐 하고 갈게요. 또 뽑기는 못 참잖아요. 제가 얼마나 운이 안 좋냐면 이게 또 게임이 SSR 무기 출현 확률 57%입니다. 이게 제일 좋은 무기가 57% 확률로 나온다는 소리인데 이게 안 나올 때마다 확률이 5%씩 증가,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57%까지 올릴 때까지 안 뽑혔다. 그 정도로 운이 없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는 나오지 않을까 해서 뽑아보겠습니다. 열쇠 뽑기 두 가자. 좋아. 랄랄랄리. 노란색 나온 건가? 아, 나왔다. 근데 50%인데 나와야지. 아, 좋아요. 진, 빙, 옥궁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파란 색깔만 나왔고요. 자, 좋아 좋아. 방금 범을 고 계속 뽑아보자. 자, 보라 색깔 나왔고 역시 노란색은 안 나왔구만. 자, SSR 출현 확률 2%입니다. 2%면 안 나오겠죠? 자, 스킵. 아, SR 하나. 근데 진짜 운이 없긴 하다. 내가 더럽게 안 뽑히네. <laughs> 그래도 일단 뽑았고, 뽑은 걸로 무기를 강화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일단 요거는 제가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 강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을 좀 시켜줄. 레벨업 레벨업 해줍니다. 오! 별 4개짜리가 되었다. 야, 이거 만드는 것도 진짜 힘들었는데 어떻게 만들긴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요걸로 게임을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 현상수배, 제가 또 B급 현상수배가 있어서 요거 해볼게요. 자, 이건 이제 보스전이거든요. 자, 다른 유저들하고 함께 보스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전투 시작. 아니 근데 진짜 게임이, 제가 원래 모바일 게임을 그렇게 재밌게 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냥 방송으로만 하는데 이 게임은 광고로 했다가 재밌어가지고 계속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잘 만들었다. 자, 일단은 요 친구 아주 패턴이 쌈박하죠? 아, 아야, 아야, 아, 무서워라. 요 친구가 진짜 피하기가 좀 까다로운 친구긴 한데 괜찮습니다. 저는 이미 깨봤기 때문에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봐. 이게 어디로 날아올지가 잘 안 보여. 감이 안 잡혀. 자, 스킬 한번 써주고요. 좋았어.
자, 검은 이런 식으로 피해주면 된다. 이게 근데 같은 보스여도 패턴이 다를 때가 있거든요. 항상 똑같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이 친구들 까다로워요 나름. 아야, 좀 무리했는데? 아이고, 조심해야겠다. 자, 일단 딜은 제가 저희 팀에서 제일 잘 넣었고요. 뿌듯하네요. <laughs> 자, 일단 궁극기 채웠습니다. 바로 써버리자. 다버릇! 악마의 수리가무! 자, 공격하면서도 무빙을 계속 쳐줘야 됩니다. 이게 가장 포인트죠. 이 게임의 재미라고 볼 수 있겠죠. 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일단 살았으니까 만족. 아, 근데 죽을라 그러네. 뭐야. 오, <laughs> 이런 패턴들 처음 봐. 아, 자, 일단 체력 곱하기 1 남았습니다. 아직 우리 팀 한 분 살아남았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내가 죽어도 아마 깨주실 거야. 아, 오, 아, 오. 오케이. 와, 지렸다. 아! 좋았습니다. 와, B급 보스인데도 이렇게 어렵냐. 아니, 게임을 진짜 잘 만들었어. 이렇게 컨트롤이 들어가니까 얼마나 재밌게 합니까. 자, A급으로 한번 가봅시다. A급은 5명이서 할 수 있거든요. A급이 상당히 어렵지만 재밌습니다. 이게 빨리 들어가야 돼. 왜냐면 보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서 같이 해줘야 돼요. 오케이, 나왔다. 와, 이거 봐. 바로 풀방인 거 봐. 자, 가봅시다. 화염흑룡 레벨 80짜리. A급은 저도 깨본 적이 없거든요. A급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도 깨본 적은 없지만 오늘 깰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거 깨면은 퀘스트 많이 깰 수 있는데. 러닝 러닝 가보자고. 자, 이번엔 또 어떤 패턴일지. 와, 불 뿜는 거 보소. 저거 한 번에 다 맞으면 그냥 바로 골로 가겠네요. 어우, 오, 오, 오! 와, 이렇게 갑자기 때린다고? 이거 나만 죽은 게 아닐 것 같은데? 이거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어, 나만 죽었네? 아, 이러면 너무 민폐인데? <laughs> 아, 애들 지금 4명이나 죽었다. 실패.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지요. 제가 딜을 제일 못 넣었지만 그래도 이젠 잘할 수 있습니다요. 제가 패턴을 몰라서 그랬어요. 오, 그래도 강퇴 안 시킨다. 원래 이거 꼴등하면 강퇴시키거든요. <laughs> 이 친구가 불을 한꺼번에 많이 뿜기 때문에 그것만 잘 피해주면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위쪽에서 이렇게 뿜어. 패턴이 바뀌었는데? 갑자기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이쪽이 아니었는데, 원래 아래쪽은 안 맞았었는데 갑자기 맞기 시작하네요. 약간 피해주고 좋아요. 이런 물어뜯기 조심해야죠. 아싸! 태풍으로 그냥 날려버리고. 오케이, 요거 이렇게 피해주고. 야, 내가 저거 맞고 이거 맞고 그냥 골로 갔죠. 어!
아, 나 이 패턴도 몰랐어. 나 또 꼴등인가? 아, 또 꼴등이야. 아, 진짜 개민폐다. 죄송합니다. 나가겠습니다. 미안해요. 가문이나 하나 만들자. 가문 이름 다 함께 차차차 생성. 아, 만들었다. 가입을 환영합니다. 다 함께 차차차. 자, 요거는 여러분들 아무나 가입하셔도 됩니다. 자, 가문도 이렇게 만들어 봤고, 무한질주나 가자. 역시 나는 무한인가? <laughs> 스킬도 써야겠다. 에라이 모르겠다. 이 스킬을 쓰는 이유는 위험하진 않지만 저 스킬로 적을 잡으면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써주는 거고요. 좋아, 스킬 생겼구만. 핫 하핫. 오, 이런 맵은 또 스토리 할 때 말고 처음인데? 이거 뭐야? 이거 처음 해보는데 이거는? 완마? 이런 것도 있었네. 좋아요, 좋아요. 자, 스킬 써주고. 또 탔다. 빠세 빠세. 점수를 1점밖에 안 주네요. 맛없다, 맛없어. 다음 패턴 뭐야? 까마귀 패턴. 어우, 야, 예측이 안 되는데? 어우, 야야야야야야야. 오우, 야, 3단 점프기 때문에 살았다. 아, 여기, 아, 안 보이는 구간 여기 좀 어려울 텐데. 아, 일단 번개 코스. 일단 스킬 좀 아껴 놓을게요. 아직까지 어렵지 않으니까 만약 못 팰 것 같으면 스킬 써주겠습니다. 약간 그 1945 비행기 게임에서 약간 필살기 쓰듯이 적한테 한 대라도 맞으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빠른 반응 속도로 그냥 바로 스킬을 써줘야 돼. 맞을 것 같으면은. 못 썼네요. <laughs> 아직 궁극기 있어. 속도 증가. 빨라지니까 렉이 더 걸리는 것 같은데 조심해야겠어요. 오, 보스 나왔다. 뇌룡이다, 뇌룡. 워닝 워닝. 바로 스킬 써주자.
俺が皆を守る。
그마의 수리검. 아, 스킬 괜히 썼다. 이러면 안 맞잖아 얘. 아, 뇌룡아. 아, 너무 못 때렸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자, 일단 바람이라도 날려주고. 바람은 제대로 맞췄다 그래도. 자, 그래도 패턴이 어려운 패턴이 아니네요. 피해주면서. 하지만 한 대라도 맞으면 진짜 아플 거예요. 표창을 많이 먹어주면은 이게 또 궁극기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표창을 계속해서 먹어줘야 됩니다. 자, 스킬 쿨 타임이 돌았고 바로 써주겠습니다. 바로 쿨 돌려줘야지. 그리고 악마의 수리검 샤샷!
これで最後だ。
아하! 바로 피해주고 샥! 다시 돌려놓고 샥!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구만. 자, 표창 날라오는 거 표창 먹어야 돼요. 오는 거. 우이자! 이걸로 잡아주고 오케이. 아, 퍼펙트하게 한 대도 안 맞고 잘 잡아줬고. 좋아요 좋아요. 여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가 고비다. 여기 집중해야 된다. 자, 흑룡 올 때까지 잘 버텨야 돼요. 오케이. 흑룡아! 언제 오나 했네. 좋아라. 유후! 아, 게임 재밌다. 아, 닌자 머스트 다이 진짜 재밌다. 아, 꿀잼이에요. 오케이. 자, 궁기 쳐줬고 530만 점. 제가 550만 점인가 그렇거든요. 여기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이거 조심해야겠어요. 일단 한 마리 더 컷. 아, 이거 위험한데? 어? 아, 이거 보고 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한 대만 맞아도 이제 뭐 반피가 날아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어우, 맨. 어우, 아, 모르겠다. 이거 궁기 써야겠어. 무서워 죽겠다. 자, 궁기 쓰면은 굉장히 안전합니다. 아, 거미들을 다 잡아주기 때문이죠. 샥샥. 됐다. 쓰지 말 걸 그랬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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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모르겠다. 이것도 바로 써버리자. 이게 위험해요. 이거 땅바닥에 떨어지면 바로 죽습니다. 오케이. 컨트롤 좋았고. 자, 화염구. 화염구가 모든 적을 잡아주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다 보면서 무빙을 해줘야 되고요. 좋아요, 좋아요. 오오오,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자, 이거는 바로 스킬 써주고. 지금 속도가 너무 빨라서 반응 불가합니다. 자, 이런 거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랑! 돌은 못 피하네요. 이건 예상 못했다. Oh, man. 아! 여기서 맞다니. 아, 이거 릴레이 무료? 오케이, 무료니까 가자. 근데 얘는 제가 안 키워놔가지고 엄청나게 약합니다. 보스 나오면 게임 끝이고요. 오케이, 6등 컷. 아, 좀만 더 버텼으면 됐는데. 아, 레벨 60짜리에 못 이길 것 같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붙어보자고. 어휴, 바로 빈사 상태 됐는데? <laughs> 아, 그거 맞고 죽네. 좋아요. 그래도 620만 점. 와, SSS 등급 미쳐버렸고. 자, 순위는 6등. 만족 만족. 자, 5등 몇 점입니까? 670만 점. 어려웠네. 못 갈만했다. 자, 이렇게 게임을 해가지고 받은 보물을 이렇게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거든요. 자, 보물 합성을 해가지고 바로 만들어줍시다. 자, 이러면은 B급 닌자복이 만들어줬고, 자, A급 제가 만들 수 있거든요.
아! 하고 이미 있는 건데. 아, 이거 너무 많아. 이거 지금 이거만 3개요. 아, 똑같은 거 3개인데 이거 쓰지도 못하는 거. 하여튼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닌자 머스트 다이 한번 해봤는데, 아, 이게 조회수가 잘 나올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재밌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게임을 하실 <laughs> 분들이 계신다면 닌자 대집결 나의 초대 코드 요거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봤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저 밍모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바.